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코스피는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고요. 코스닥은 좀 괜찮았죠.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열심히 네, 개인이 열심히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열심히 매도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반대로 개인이 열심히 홀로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계가 그 물량을 다 받아내는 모습, 네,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요렇게로 보시면요. 확실히 네, 어제 또 어제 댓글을 달아주셨잖아요. 또 고수님이 나타났었죠. 네, 최강호님께서 줄랭이 구독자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요즘에 중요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어 유동성은 대기 상태라 당분간은 오늘 밤이 지나봐야 수급을 지켜봐야겠지만 당분간은 박스권 장세를 봅니다. 고점 종목 매수는 자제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댓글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나오셔서 이 우리 주린이들의 이 들끓는 마음을 한 번씩 딱 이렇게 진정하세요. 네, 이렇게 <laughs> 이런 것도 해주시고요. 네, 조언도 많이 해주시니까요. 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그 우리 구독자님들은 정말 네, 아, 마음이 이렇게 따뜻하고 아주 그냥 예, 태평양 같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댓글도 꼭 체크하시면서 예, 또 좋은 조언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도 댓글 달아주시면 서로서로 너무 좋은 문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네, 듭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일단 추세선은 요렇게고요. 네, 어제 아, 어제 딱 뚫어 올려가지고 또, 아, 장대 양봉을 또 내일 또 꽂아주나 했더니만 역시나, 예, 조언해주신 대로, 예, 조금, 조금 지켜봐야겠죠? 예, 박스권 장세 얘기해주셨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박스권 장세 조금 나와줄지, 네, 아니면 또 어떠한 다른 흐름들이 지켜봐줄지를 한번 곰곰이 잘 지켜보면서, 어, 고점 매수는 하지 않는 걸로 해요. 우리 알았죠? 위험하니까 물릴 수도 있잖아요. 예, 물리면, 어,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 매수는 절대 하지 않는 걸로, 네, 그렇게 한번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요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육십사 점 구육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한번 보죠. 코스닥은 오히려 오늘 흐름이 괜찮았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전일보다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와 천삼 점 칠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어, 보시면요. 원래 추세선 딱 그었을 때, 그쵸? 추세선은 요렇게롬 딱 그었을 때 요 앞을 딱 돌파를 못했었는데, 네, 그쵸? 애매하게 있었는데 여기를, 그쵸? 오늘 딱 요 봉으로 예, 쭉 올라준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지금 열심히 가야 되거든요. 예, 여기까지 열심히 갈 수 있을지 얘도 한번 지켜보자고요. 네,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고요. 그러면서 좀 조심스럽게 조금 아직은, 네, 아직은 금리나 이제 물가뿐 아니라 내 기준금리 성장률 막 다 상향 조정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테이퍼링 문제가 네, 의논할지 논의를 언급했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증시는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네, 달러 환율이 또 폭등을 하면서 외국인들이 수급을 조금 내놓게 되니까 예, 코스피가 또 이렇게 하락을 한 게 아닌가. 네, 요렇게 또 보실 수 있죠. 네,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보십시오. 음흠, 단타도 성공했고요. 카스도 시초가에 잘 던졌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자동일지 차트랑 같이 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보시면요, 태양금속, 태양금속 오늘 단타 쳤어요. 원래 제가 관심 있던 종목이었거든요. 자, 그러니까 자리가 이뻐가지고 딱 봤더니만, 네, 여기 보시면 어때요? 근데 되게 높이 샀거든요. 근데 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시 올라가길래 네, 매도했습니다. 아주 고점에 잘 팔았죠. 얘도 보시면 여기 앞에 요렇게 지금 여기 꼬리까지 이렇게 있잖아요. 한 번 매집봉 여기서, 여기서 엄청 뛰었던 이 거래량 완전 터졌을 때처럼 여기서 거래량을 빵 띄우면서 여기 위까지 살짝, 예, 매집봉 띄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주가 빠졌다가, 예, 또 매집봉 띄웠다가 또 주가 뺐다가 또 지금 공구리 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매집봉 띄우고 난 이후에 보시면 매집봉 띄우고 난 이후에 거래량이 없죠. 예, 거래량 죽이고 다시 매집봉 띄울 때 조금 거래량이 나오고 다시 또 거래량이 없고 약간 요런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 여기, 여기 꼬리까지 이천오십오 원까지 네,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예, 그래서 좀 좋게 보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래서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오늘 조금 움직이길래 오늘 달리나 싶어가지고 탔는데, 네, 그냥 솔직히 물려도 상관없는 스윙 종목 같은 거 있잖아요. 단타 겸 스윙 다 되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도전을 해봤고요. 다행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좋기 때문에 일단은 네, 매도를 했죠. 그렇고 그 다음에 카스 같은 경우는요. 카스도 어제 제가 샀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오늘 시초가에 던졌거든요. 아, 근데 제가 너무 빨리 팔았네요. 시초가에 던졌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샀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조금 먹었는데 엄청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는 건가? 막 이래가지고. 근데 여기 보시면 시초가에는 일 점 칠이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 조금 먹은 것까지 하니까 이게 이렇게 일 점 삼 퍼센트로 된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럼 나눠서 지금 했다는 거, 시초가에 어제 잡았던 거 스윙으로 단기 스윙 완전 잡았던 거, 오버나이트 했던 거 던지고 다시 잡고 조금 먹고, 아, 더 먹을 수 있었는데, 그죠? 아, 제가 너무 빨리 팔았는데 다시 탈까 하다가, 아, 혹시 몰라가지고 무서워서 그냥 안 탔거든요. 잘한 것 같아요. 괜히 또 까불다가 <laughs> 또 괜히 또 까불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렇고 경농을 오늘 샀습니다. 네, 경농 오늘 매수했고요. 요것도 차트 이쁘지 않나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크게 보시면 일단은 우상향 추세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코로나 때, 예, 코로나 이후로 지금 요렇게 주가 끌어올린 거, 네, 하락하던 추세를 네, 상승으로 돌아 올렸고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까지 매집, 매집봉처럼 띄우고요. 거래량 완전 터졌고 여기도 터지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지금 어때요? 지금 현재 주가는 여기 있거든요.
바닥은 여기. 예, 요 정도란 말이죠. 네, 여기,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했고요. 요거는 근데 뭐 엄청 길게 보진 않고요. 그냥 일단 슈팅 쏴주면 그때 그냥 먹고 나올 예정입니다. 네, 꼭 여기 만 구천팔백 원까지가 아니더라도. 왜냐면 저한테는 조금 비싸더라고요. 예, 경농이 조금 비싸기 때문에 예, 일단 두 주 샀는데 흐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또 됐고요. 그래서 오늘 엠아이텍 진짜 팔, 너무 팔고 싶었는데, 아, 자꾸 간 보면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왜 자꾸 안 가나. <laughs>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네, 그래서 오늘 엠아이텍도 이렇게 지금 공구리 치는 모습, 근데 간 보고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안 나오는 거 보면 세력들이 물량 매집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티도 괜찮죠. 아, 곧 갈 것 같지 않습니까? 파이팅 한번 해줘야 되는데, 그죠? 경농, 그쵸? 방금 말씀드렸고, 시공테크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제 단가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솔직히 뭐 걱정하지 않아요. 걱정할 종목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뭐 그렇게 걱정 안 하고요. 현대사료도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하락 추세 멈추고 지금 네, 찬찬히 저점 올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드림시큐리티도 저는 이제 얘는 약간 여기 지금 이십 선에서, 예, 이십일 선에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공구리 쳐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종목 어제 다 말씀드렸으니까 뭐 딱히 예, 뭐 다른 건 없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뭐 예, 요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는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저는 오늘 수업이 있기 때문에 네, 오늘 저는 저녁에 우리 사부님 수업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일은 조금 네, 복습하고 이러느라 좀 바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예, 제가 뭐 아까도 잠깐 영상 올리면서 말씀드렸지만 익절가는 제발 물어보지 마세요. 네, 그냥 익절가는 알아서 본인의 그릇만큼 드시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종목 요청하실 때 저한테 매매가, 그러니까 자기의 평단가 매매 포지션 꼭 말씀을 해주십시오. 이제는 그런 거 없으면 안 받을 거예요. <laughs> 안 받으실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왜냐면 어떤, 어떤 생각으로 그거를 대응을 하실 건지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두리뭉실하게밖에 말씀 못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네, 좀 약간 나는 이런 이러한 포지션으로 이렇게 이렇게 샀다. 나, 내 평단가는 이렇다. 약간 이렇게 공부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렇게 종목만 탁탁탁탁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왜냐면 여러분들은 그냥 종목 한번 던지고 그냥 기다리시면 되는데 저는 그 종목들 다 공부해가지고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예, 공부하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던져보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럼 솔직히 저도 조금 그래요, 마음이. 예, 그래서 약간 공부하는 관점으로다가, 네, 공부하는 관점으로다가 이래 이래 저래서 이런 관점인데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해주시면 서로도 예, 더 진짜 열심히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고생하실 거니까 네, 오늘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도 푹 주무십시오. 아셨죠? 그리고 오늘 사부님 강의에서 만나실 분들은 그때 만나요. <laughs> 절대 후회하시지, 후회하시지 않을 거예요. 아셨죠? 네, 이따가 뵐 수 있는 분들은 봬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